자, 에프엑스가 요렇게 주어져 있죠. 그럴 때 상수 에이비씨를 구해달라는 거죠. 우선은요, 무한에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삼분의 일이야. x가 무한에 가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되겠다. 그쵸? 자, 그런데, 자, 그러면 이 얘의 극한값 얼마 나오니? a분의 일 나올 거 아니겠어요? 그게 얼마야? 삼분의 일이라는 거잖아. a가 삼이네. a는 삼입니다. 됐어요? a가 삼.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면 절대값 에프엑스는 무한에 간대. 자, 우선은 에프엑스 좀 다시 한번 써볼게요. 에프엑스는 자, a가 삼이니까 삼 엑스 제곱 bx 플러스 c, 그 다음에 여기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인데, 자, 요거를 지금 절대값을 취했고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가요. 자, 얘가 무한에 간대. 자, 봤더니 마이너스 일로 가는데 위에 좀 봐봐. 위에는 미정계수가 없으니까 x가 마이너스로 가면 일로 가고, x가 마이너스로 가면 플러스 삼으로 가고, x가 이, 얘 어디로 갑니까? 육으로 가죠. 육. 위에가 육으로 간다고. 이해돼요? 근데 이 극한값이 무한대야. 얘가 어떠한 숫자로 가면 얘 숫자로 가겠죠. 상수면. 이거면 밑에가 무한히 작아지니까 상대적으로 커지겠죠. 그쵸? 아, 얘가 영으로 가는구나. 자, 그래서 나는 뭐를 알았냐면, 아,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요거의 극한값이 영이구나. 영으로 가야 되는구나. 알은 거란 말이야. 됐어요? 이게 영으로 가고 위에는 얼마야? 얘가 육이잖아. 됐어요? 자, 그래서 자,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면 얼마입니까? 삼 마비 더하기 c가 영으로 갑니다. 이거. 자, 그래서 b 빼기 c가 삼입니다. 이거 하나 알았죠? 그 다음 여기도 똑같은 거네. 자, 얘가 오로 간대요. 오. 이번에는 오, 오. 자, 오로 가면 얘 얼마야? 이십오 빼기 십오 더하기 이. 십이네? 십이. 근데 무한에 간대. 그럼 밑에 영으로 가야겠지 또. 자, 그러면 얘는 오로 가, 아, 이렇게 찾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찾게, 이렇게 찾을게. 자, 이거 이렇게 해서 연립하셔도 되고, 비씨. 아니면 선생님이 이거를 지엑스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x가 아까 마이너스 일로 갈 때 g 마이너스 일도 영으로 갔고 g에 오를 집어넣어도 영으로 갔잖아. 그쵸? 요거의 근이 지엑스의 근이 는 영의 근이 두 근이 마이너스 일하고 오인 거야. 그쵸? 자, 그러면 나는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오 최고차항의 계수가 삼이니까 이렇게 지엑스를 잡아줄 수 있겠죠. 됐어요? 이게 이 차잖아. 돼요? 어, 근가, 여기, 여기 연립해서 풀어도 되고 뭐. 자, 그럼 얘는 삼 엑스 제곱에 자, 이거 마이너스 사 엑스인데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오는 영 이렇게. 자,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십이, c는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찾아도 되겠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a는 삼이고, 자, a는 삼. 다 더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거랑 이거 더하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 이해됐어요?